안녕하세요. 부자 수업 사 강입니다. 사 강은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준비했어요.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작업은 바로 어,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Know thyself. 너 자신을 알라. 바로 당신 자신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나를 안다는 거는 이건 말은 굉장히 간결한데 굉장히 많은 큰 의미를 함축하고 있어요. 자, 그걸 한번 설명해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나라 인구는 지금 어, 오십일 밀리언이에요. 어, 그게 한국 숫자로 뭔지는 전 좀 헷갈려가지고 오천만인가요? 음. 그런데 이 모든 인구의 개체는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존재의 목적이 있어요. 이거는 어, 인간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세상에는 우리가 싫어하는 종도 있죠. 예를 들어서 모기, 십일월인데 아직도 모기가 있는데 그 모기에도 존재 이유가 있답니다. 어, 그리고 바퀴벌레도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바퀴벌레에도 존재 이유가 있어요. 이거 궁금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어, 바퀴벌레는 그 어, 소화 기관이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어, 다른 개체들은 소화하기 어려운 그런 유기체들을 소화해서 땅으로 돌려보내는 역할을 해요. 보기에는 굉장히 징그럽지만 뭐 인간에게 뭐 그렇게까지 해가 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뭐 인간이 사는 공간이 되게 지저분 그런 유기체가 널려 있을 정도로 지저분하다면 바퀴벌레가 생기겠죠. 그래서 바퀴벌레가 보인다면은 청소를 안 한다는 거니까 청소를 하시면 그들이 우리를 그렇게 해하지는 않을 거예요. 음. 자, 심지어 바퀴벌레도 존재 이유가 있어요. 모기도 존재 이유가 있는데요. 모기의 존재 이유는 첫 번째로 그 모기의 유충을 다른 개체들이 먹어서 그거를 먹이로 사용합니다. 잡아먹기 위해서 존재하는 존재가 모기예요. 그 중에 극히 일부만이 인간을 물어요. 음. 그래서 모기를 없앤다는 거는 다른 종에도 영향을 끼치면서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모기를 없애는 거는 어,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자연에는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균형. 자, 그러하여서 어, 모든 인간에게도 개개인에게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존재 이유를 찾는 것이 부자가 되는 관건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엄청난 경쟁 사회에 살아왔잖아요. 음, 경쟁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신이 잘하는 것을 알고 그 잘하는 일에 집중하셔야 돼요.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어, 애플이 있고 삼성이 있어요. 그 애플과 삼성의 시가총액 차이가 얼마나 될까요? 어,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애플이 한 삼천조, 어, 죄송해요. 쓰리 trillion, three trillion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three trillion, 삼 조, 아, 음, 죄송해요. 제가 음, 숫자가 three trillion이라고 할게요. 그렇지만 어, 삼성은 지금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지만 어, 음, 오백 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죄송해요. 이거 숫자는 제가 이거 확인한 다음에 댓글로 써드릴게요. <laughs> 음, 책에는 썼는데 제가 숫자 기억을 잘 못해가지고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어, 삼성폰을 세상, 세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애플폰도 굉장히 많이 쓰죠. 근데 어, 삼성이 애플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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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 가치는 작아요. 회사 자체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런데 삼성은 정말 오만 일을 다 해요. 뭐 건설도 하고 뭐 화재도 하고 뭐 등등등등 막 정말 굉장히 다양한 일을 하는데 애플은 하나만 해요. 음. 그래서 어, 음, 개인으로서 성장하시려면 내가 잘하는 것을 알고 내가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을 알고 그것을 집중해서 하시면 우리의 어, 한정된 자원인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돈으로 어, 그 일에서 경쟁에서 음, 살아남아서 그 일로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어, 당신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알아내는 게 관건인데 그 잘할 수 있는 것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정말 중요한 요소는 오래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인간이 만드는 모든 것은 우리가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서 어, 개발해서 이렇게 음, 만들어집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지금 현 시점에서는 가장 잘 벌고 있는 회사잖아요, 세계에서. 근데 그 엔비디아가 지금 가장 잘 벌 수 있는 이유는 어, 이미 몇십 년 전부터 누구보다도 많은 시간을 들였기 때문에 그 시간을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그게 안 돼서 그래요. 다른 사람들은 준비를 안 해놨는데 이분들은 이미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들여놨고 지금도 아마 가장 오랜 시간을 일을 하는 어, 사람들이 엔비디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따라잡기가 정말 불가능해서 지금 현재 일 위인 거예요. 굉장히 많은 돈을 벌고 있죠. 음, 그래서 인간이 만드는 모든 것들은 시간을 얼마나 많이 들이느냐로 결정이 됩니다. 사람, 개인, 당신 혼자도 마찬가지예요. 어, 제가 이렇게 영어 수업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저는 누구보다도 많은 시간을 어, 영어 교육에 어, 음, 연구를 하는 데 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어책이라는 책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이 영어책은 다른 책들과는 어, 차원이 좀 다르죠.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자, 그래서 어, 잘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말로 오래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근데 인간이 개인이나 회사나 학교나 어떤 일을 어, 오랫동안 할 수 있으려면 그 일을 좋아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그 과정 자체를 좋아해야 돼요. 결과를 목격하면 실패해요. 왜냐하면 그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좌절하거나 힘이 빠지거나 그래서 포기하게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그 과정 자체를 좋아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두꺼운 책을 쓰는데 이 두꺼운 책을 쓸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그리고 이 책을 쓰고도 계속 책을 쓰고 지금 나오는 책은 영어 책보다 더 텍스트가 많은 책이에요. 지금 이게 어 저기 일반적인 책으로 어, 편집을 하면 천 페이지가 나오는 책이라고 어, 저희 출판사에서 말했는데 천 페이지에서 천오백 페이지가 나온대요. 근데 이거를 어, 음, 이 분량보다 좀 더 많은 책이 곧 나옵니다. 근데 이럴 수 있는 이유는 저는 이 글을 쓰는 고통 자체를 사랑해요. 제가 대학교를 여러 군데를 다녔는데 그 대학교 시험을 공부하는데 그 시험 공부라는 고통이 제가 대학생일 때는 싫어했지만 어른이 되니까 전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전 그래서 그냥, 그냥 정말 맥도날드 같이 불편한 데 가가지고 아니면 도서관 같이 불편한 데 가서 계속 책을 쓰고 머리를 쓰고 뭐 밥도 안 먹고 커피만 마시고 이러는 게 저의 삶의 낙입니다. 그 과정 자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을 들일 수 있고 또 결과와 상관없이 계속 뭔가 outcome을, 결과를 어 뭔가 음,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경쟁에서 승리하시려면 자기가 어, 잘하는 일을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일을 오랫동안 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 과정을 좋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회사가 혹시나 실패하더라도 하하하 웃으면서 그냥 넘어가면 그 과정을 즐길 수 있어요. 근데 누가 실수하거나 실패했다고 그걸 자책하면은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결국에는 분열됩니다. 그래서 회사든 개인이든 그 일을 좋아하고 과정을 즐겨야만 음, 그 일을 오래 할 수 있고 오랜 시간을 넣을 수 있는 일이 바로 당신의 경쟁력이 돼요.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어, 생산하는 방법이 있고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음, 뭐 결국에는 둘 다 같은 거라서 같이 가지만 근데 어, 해보신 아마 해보셨을 거예요. 해보시면은 투자보다는 생산적인 일로 버는 게 훨씬 큰 어, 부를 어, 창출할 수 있어요. 부는 어, 축적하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거를 빨리 가려고 하면은 다 잃게 됩니다. 빨리 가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어, 혹시 투자하실 때 레버리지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빚내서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러면 game over가 될 수 있습니다. game over는 어, 안 돼요, 안 돼요. 이걸 오래 할 수 있는 걸 가야 되고 되게 길게 보고 가야 돼요. 그래서 부자와 빈자의 차이는 어, 제가 나중에 좀 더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음, 돌아가서 생산을 하는 일에 가장 큰 가치가 있다. 제 주변에 천억대가 넘는 부자들은 어, 다 생산으로 부자가 되었지 투자로 부자가 되진 않았어요. 생산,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 특히 한국인이 아니라 세계인이 필요로 하는 것, 수출하는 지인들은 다 엄청나게 잘 살아요. 그래서 어, 뭔가 세상에 없는 것 혹은 있더라도 지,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생산하셔서 그것을 세계인에게 주셔야지 굉장히 잘 살 수 있습니다. 근데 혹시 지금 어떤 일을 어, 전문적으로 하고 계시고 어, 그 일로 앞으로 살아갈 생각이시라면 그 일을 좀 더 잘 하시되 그 잘하는 방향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얼마나 깊게 들어가느냐 그리고 얼마나 널리 퍼지느냐 이 두 개를 염두하셔서 그 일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앞으로 나올 제 책에서 설명을 해놓고 앞으로 어, 나올 영상에서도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어, 부자 수업의 메시지는 이거예요. 당신 자신을 알라. 그렇지만 어, 이 올해 이, 이 강의의 포인트는 내가 잘하는 것을 찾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어, 이 영상을 보셨으면 어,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공책을 펼치시고 내가 객관적으로 잘하는 것들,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잘하는 것을 한번 list up 해보세요. 한번 써보세요.
음, 저도 한번 써봤는데 굉장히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는 좀 재능이 많은 편이라서 근데 그 중에 골라서 집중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어요. 어, 근데 앞으로 이렇게 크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니까 제가 진짜 잘해서 이걸로 내가 살 수 있겠다라는 것들이 몇 가지로 축약이 되었습니다. 아마 재능이 많지 않을수록 더 행운인 것 같아요. 왜냐면 더 빨리 어린 나이에 그 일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한강 작가님은 아주 어릴 때부터 글만 썼잖아요. 자기 어, 가족들도 다 작가이시고. 음. 뭐 김연아도 하나만 집중을 했죠. 그래서 하나 집중하실 수 있고 그 일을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원하면은 그 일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투자로 성공하신 분들이 어, 주변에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게 한국 시장의 특이성이기도 하지만은 어, 정말 투자는 빨리 가려고 하려면 큰일 난다는 거. 빨리, 빨리 가려고 하면 오히려 제가 노동으로 번 것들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정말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투자는 천천히 가야 되는 거고 시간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생산도 시간을 들여야 되는 건데 이거는 내가 잘할 수 있는 데 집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어, 잘한 일들을 한번 list up 해보시고 어, 당신의 성격의 장단점 그리고 나의 뭐 내가 태어난 목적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부자가 되는 가장 첫 단계 되겠습니다. 어, 제가 좀 이 시간을 가치 있게 해드리려고 영상을 좀 빠르게 말씀드려서 짧게 짧게 만들려고 해요. 어, 이게, 이게 처음 들어서 이해가 되시면 한번 몇 번 돌려보시면서 이해를 해보시고 이렇게 소화를 해보시면 어, 그게 당신의 삶을 바꾸는데 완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 일을 해오고 있거든요. OREX를 통해서. 그리고 어, 영어와 이렇게 생각하는 법, 부자가 되는 법, 그리고 경제 수업 이 등등등을 배우시려면 OREX 수업 신청을 하면 돼요. OREX 수업 신청은 어, 네이버에 영어학원 OREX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O R E X입니다. 그러면 어, 저기 신청법이 나오는데 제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그 OREX 수업 신청을 주시면은 거기서 제가 어, 저희 기존의 반이나 아니면 일 대일이나 시간이 괜찮으신 분들 선정해서 어, 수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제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